Beyond your comprehension. <laughs>
Morathi will hear your insignificance.
솔직히 말하자면 케라기 교단 애들이 데려왔으면 참 좋을 텐데 그것도 쉽지도 않구만. 때가 되다?
Chosen of Hecate.
때가 되었다.
True power unleashed. The dark onward. We have lives to end. Raw power. Naggaroth nobility. Go kill! Man the walls!
우리 역시 저기가 필요했던 건 사실인지라. 그리고 이거 참 이놈의 케인 신전 향락주의 홀이 생겨가지고.
Supreme! My powers are yours. What do you seek?
Kane, who seeks the mistress of...
Refused.
King of Kings.
살아있는 게 참 용하구만.
Horned Rat provides!
얘도 없애져야.
Bow before your... Keep your head bowed. Do not look at my will.
자, 일단은 그냥 오늘은 특별한 성과는 없이 그냥 이렇게 끝나는 것 같네요. 나 케락교단 애들만 만약 없었으면은 좀 어떻게든 했을 것 같긴 한데 그렇지도 못한 상태고, 뭐 하긴 케락 교단 애들이 지금 자기 신경 쓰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나한테 뭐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 아무튼간에
Yeah, the mother of the Druchii will. Cain abhors plenty.
I serve the king.
좀 그러네요. 일단은 상황이요.
Your kind are not worthy of a meeting with the Phoenix King. Wise indeed.
나는 싫어도 너는 싫어하지 못하겠지.
Darkness comes. Bah! Welcome. Sit by my side and let us discuss mutually.
이놈의 승리 목표. 얘만 죽여주면 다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아니면 솔직히 말해서 그냥 너무 시간이 오래 끌 것 같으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끌 것 같으니 차라리 그냥 다크엘프의 해적시장 이야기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죠. 왜냐면 더 이상 이어갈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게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보여줄 만한 게 없을 걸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네요. 우선 얘네들이 연방을 맺었다고 해서, 그리고 또 어떻게든 막 뭘 하려고 해도 결국엔 제 생각엔 더 이상의 그런 건덕지가 느껴지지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케락의 교단이라 헬레브론을 연방에 넣어도 뭐 지금 현재 이득인 것도 없다 보니까, 그래서 차라리 오늘은 아니, 오늘이래. 다크엘프의 이야기는 그냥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잠깐 워해머 말고 다른 게임으로 좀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지금 현재 다키스트가 하고 싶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다키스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방송을 그리고 스타투 티페르 캠페인 세 번째 이야기가 등장한 것도 있다 보니까 뭐 일단은 스타투 이야기도 스타투도 할 거든 뭐 아무튼 그렇게 계획하고 있으니 일단은 이렇게 해서 워해머 다크엘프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어중간한 거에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지금 더 이상 큰 목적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이걸로 마무리하는 것도 그다지 나쁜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어차피 뭐 더 이상 이어가봤자 더 큰 재미를 보여주기는 또 어려운 것도 있다 보니 이래저래 해서 결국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이야기할 게 있는데 드디어 DLC 소식이 나왔더군요. 브렉토니아에 대한 리메이크와 더불어서 새로운 전설적인 군주가 나온다는 걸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3월 1일 날짜인데 아무튼 간에 참 다행이죠 뭐. <laughs> 블랙토니아가 솔직히 리뉴얼을 한 번 더 했거든, 한 번 전에 했는데, 근데 문제는 이놈의 그래요. 보기가 안 좋죠. <laughs> 지금 현재 저렇게 뱀파이어 세계가 되다 보니까 저들의 그런 선악의 균형 개념이 너무 크게 깨졌다는 단점이 보이는 거예요. 그 때문에 아무래도 블랙토니아를 다시 한번 또 리메이크라기보다 리뉴얼을 해가지고 이들의 조화를, 권력의 균형을 좀 맞춰주려는 것이 있어 보입니다. 사람들 말로는 블랙토니아의 가장 큰 전설적인 군주로는 브레통의 군주라고 하는데, 루앙보다도 훨씬 더 기사도적인 면이 있으면서 은둔기사로서 활동하다가 루앙에게 블랙통이 군주로서의 그런 자리를 맡아달라고 부탁을 해서 블랙통이 군주가 되었다는 설정이고, 그리고 꽤 멋있는 사람인, 꽤 대단하다고 표현이 되는데, 약자한테는 자신보다 약자인 경우 목숨을 빼앗지는 않고 기절하는 선으로 끝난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물론 인간에 한해서만 말이죠. 그 외에 괴물 사냥을 나간다든지 인간 농노에 대한 대우가 좋다든지 등 아마 인격적인 면에선 상당히 아주 좋은 사람으로 나오고 있어요. 루앙과 비견될 정도의 그런 군주라면 아무래도 그런 설정이 있는 게 맞는 거겠지만, 아무튼 블랙톤의 일단은 제작 소식이 나왔다면 제 생각엔 3월 아래는 나오지 못할 것 같고, 왜냐하면 현재 지금 삼국지 토탈 때문에 인력이 지금 현재 인력의 대부분이 지금 삼국지 토탈에 집중되어 있는 상태니까, 그래서 아마 3월 내로 못 나올 거고 빠르면 4월 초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건 제 내피셜이고, 제 내피셜입니다. 왜냐면은 이게 맞다고는 저도 보장을 못해요. 일단 새로운 DLC가 6개월 간격으로 등장을 한 게 있다 보니까 뱀파이어 물론 3월에 나와주면 참 좋기는 하겠는데, 뱀파이어 토탈, 네, 뱀파이어 코스트가 11월에 등장을 했으니까 아마 3월에 나오는 건 좀 빠른 감이 있고 4월쯤이면은 아마 그나마 계산상으로 맞을 거고, 4월 초는 좀 그럴 수도 있으니 4월 중순에서 말 이 사이면은 아마 나오지 않을까, 전 그렇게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하나 있다면 브레토니아를 리뉴얼하는 거기 때문에 그 뱀파이어 코스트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애들을 새롭게 만드는 게 아니라 있는 애들을 다시 수정을 한다면은 차라리 이미지라든지 그런 거의 개선은 굳이 할 필요는 없고 새로운 유닛을 추가하고 또 거기에 밸런스를 조금 더 맞춰주는 선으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자, 오늘 이렇게 다크엘프의 이야기는 마무리 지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하며 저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